잠깐만, 네, 저기서 갈게. 해봐.
아, 오케이.
어.
자, 2일차.
<laughs> 오늘은 저기 뭐야, 뭐였지? 세상에서 제일 높은 스타벅스?
응, 가장 높은.
아, 세상에서 가장 높은 스타벅스를 가서 모닝커피 한잔 하자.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 돼. 오.
쟤는 뭔데 저렇게 저분한테 붙는 거지?
그러니까. 멋있다. 아, 길들여놨어요. <laughs> 멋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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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멋있어요.
새우깡 향수를 좀 뿌리셨나?
새우깡 향수.
아니, 어떻게 저렇게 오지?
그러니까.
오지, 애들이?
신기하다.
응.
아침부터 좋은, 재밌는 현상을 보고 가네, 장면을. 내년에는 여자친구랑 와야겠다.
응.
어제까지는 너랑 노는 거 재밌었는데 오늘은 좀 재미없어.
그래? 나도. 빨리 미영이 보고 싶다. <laughs> 아, 이제 피부, 생각해야 돼.
어.
선크림은 최소한 발라줘야 돼.
아, 그럼. 그 피부는 한번 잘못되면, 아, 비싸.
그럼 너 그거 해봤냐?
어.
뭐 다이소에 나와 있는 그 리들샷.
그게 뭐야?
어? 너 리들샷 몰라?
어. 리들샷 삼행시 한번 해볼래?
해봐. 내가 눈 띄워줄게. 리. 센스가 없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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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늦었어, 늦었어. 아. 나는 그 준비된 거 같으니까 딴 걸로 해줘.
알았어, 그러면.
아무거나 센스껏 한번 해볼게.
야, 시그니엘로 사행시 하자, 시.
와, 사이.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시그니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배 아픈데?
아니, 갔다가.
세상에서 제일 높은 스타벅스 화장실 가자.
그래. 똥도 기가 막히게 싸네.
언제 저기다가 표시해보겠어.
그치? 하늘에다가 표시하는 거지. <laughs> 맞잖아.
<laughs> 그치, 그치. 어.
의미가 있다, 전 세계.
전망대 있어. 일로 가는 거야.
전망대 들어가는 거 맞겠지?
맞겠지? 어? 아, 이거 발급을 해야 되네. 너 KT 멤버십 있냐?
그죠? 어, KT 있어. SKT 말고 KT.
나 SKT 있어.
어, KT 있어.
KT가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스타벅스에 올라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타야 하는데요. 입장권이 있더라고요. 성인은 27,000원인데 KT나 SKT 멤버십 할인을 받으면 25%씩 할인해줘서 20,250원에 티켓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차 등록 필요하실까요?
아니, 아니, 아니.
티켓 두 장 다 찍고 입장해 주시고 오늘 날짜 한 번 입장 가능하세요?
네. 네. 여기 올라가면 스타벅스 있는 거예요?
네, 99층에 가세요.
아, 99층이요? 알겠습니다. 맞죠? 네.
혹시 올라가시기 전에 기념 촬영 하실까요?
좋아요. 이거 무료예요?
하나, 둘, 셋. 다음 포즈하겠습니다.
다른 보조요?
뭐,
아, 이거 뭐 없는데? <laughs> 아, 수고하세요. 알겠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천장 한번 보실게요.
천장, 여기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은 100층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100층이요? 알겠습니다. 네.
이게 사진 찍는 것만 무료였지 실제 사진은 과금을 해야 하더라고요. 인화된 거 촬영은 안 된다고 해서 아쉽게도 찍지는 못했습니다.
아, 빨간색. 아, 네네. 네.
네.
우리, 이게 둘만 타는 거야?
그러게요.
되게.
스카이크루즈 탑승을 환영합니다. 100층까지 56초 만에 열기구 테마로 상행하겠습니다.
아, 오, 이거 되게.
영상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 귀 먹먹해.
오, 오, 먹먹해.
그치? 두근두근 되는데?
100층까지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관람 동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오우,
와, 좋다.
비행기 탄 것 같아.
오.
관람 동선 왼쪽입니다. 내려가실 때는 98층입니다.
네,
질문
네.
감사합니다. 이야. 오. 야, 저기, 여기가 해운대 그 바다, 그 해수욕장이구나.
그치.
와. 우와. 바다가 이렇게 맑았어. 야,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좋아.
와, 잘 왔다. 엄청 시원하다, 이게. 아, 이건 바깥이구나. 야. 동현 씨? 인터뷰 한번 하실래요? 이틀차 때까지, 현재까지 기분 점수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어제 저녁까지는 7점이었는데, 조식 먹고 8점까지 올랐다가, 네, 조식 맛있었고, 여기 올라오는 순간에 갑자기 한 10점까지 올랐다가, 저기 뚫려있는 계단을 보는데 살짝 9점으로 내려갔다가, 지금은 한 9.5까지 괜찮은 것 같네요.
조식 맛있었어. 아.
<laughs> 100층 view가 나쁘진 않네요.
결혼하면 제일 하고 싶은 거 뭡니까?
결혼하면요? 애기를 만들어야죠, 빨리.
아, 그거 한번 해보자. 두 달 뒤에 결혼할 와이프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이거. 그거 한번 해보자.
<laughs> 아, 여기 보고 얘기하면 되나요?
아, 네.
<laughs> 이런 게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긴 한데, 나 같은 사람이랑 살아줘서 고마워.
<laughs> 아, 담백하고 좋았네. 부럽다. 결혼 축하한다, 진짜.
상의는 만주가 보기로 했습니다.
야, 나도 뭐 하나 질문 던져줘봐.
오케이. 미래 어딘가에 있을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어제 1일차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한번 만나보면 진국일 겁니다. 네, 후회하지 않을 것 같고 함께 살기 편할걸요? <laughs> 그러니까 아직 용기를 혹시라도 못 내신 분이 계시다면 용기를 내서 먼저 말을 걸어 주셔도 되고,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찾아갈게요. 예, 스벅 가보자. 그래. 뒷정리하고. 아, 배 아파.
싸.
일단 스타벅스 있네.
나 여기 한번 구경하자.
어?
여기 한번 구경하자.
구경하자. 아, 미영이 사주게?
아, 뭐 있나 혹시 보려고.
나도 사야겠다. 그 미래 여자친구 거.
너 구경. 아, 그래.
아, 여기서 사서 진짜 미래 여자친구한테 주는 거야. 운명이라고 했잖아, 내가. 아, 추천해줘. 미래 여자친구 거.
어떤 류를 살 건지에 따라서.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실라나?
좋아했지. 오, 귀엽네.
그치, 귀엽지? 아, 이거를 내 거, 네 거를 사는 거야. 이렇게 내 거, 네 거를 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나중에 드리는 거야. 야, 낭만 아니냐? 나 샀다.
잘했어.
내 거에 달아놨다. 제가 달아드릴게요. <laughs> 어?
그거 올릴겨?
올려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미래 여자친구분이 보실 거잖아. 당연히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얼마나 낭만이겠어, 그때.
진짜 사귀면 컨텐츠로 달아주는 컨텐츠 찍으면 되겠다.
오, 좋은데?
<laughs> 제가 그때 말했죠?
좋은데? 아.
이러고.
<laughs>
<laughs>
오호. 근데 생각보다 좁은데?
생각보다 작아.
야, 근데 빨리 자리를 잡아야 돼. 저기는 뭐 없지, 안쪽에. 여기밖에 없지.
나는 골랐어.
글라스 먹는다고?
골랐어.
아, 골라스? 아, 나는 어?
왜 이래? 난 바크콜. 바크콜.
아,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난 콜드브루 그냥.
그냥 콜드 사이즈.
벤티.
벤티?
어. <laughs> 나 항상 벤티 먹어.
신났구만.
관짝 들어갈 때 갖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관짝 들어갈.
아, <laughs> 설마.
아, 근데 이거 대박인 게 화장실 볼 때 바닷가 보면서 화장실 볼 수 있어.
어디에?
어?
바닥에 뚫려 있어?
아니, 벽이 뚫려 있어, 앞에가.
아, 그래?
진짜 대박이야.
옆면 아니면 앞면?
앞면이 그냥 이렇게 해서 앞에서 이제 내가 이제 이렇게 앉았잖아.
앞면? 응.
그러면 앞에가 이제 바다로 쫙 뚫려 있어. 통유리로. 아, 리얼이야. <laughs> 리얼로 통유리로 뚫려 있어.
나 혹시 너 잡지식 좀 아냐?
잡지식? 알지.
나 궁금한 게 있어서 항상.
아, 잡지식 파티라면 난 다 이겨.
한강이든 여기든 대교가 있잖아.
아.
나는 이제 일반 이렇게 건물을 지을 때는 밑에 지반이 있으니까 이해를 하거든?
응. 아, 그치, 그치. 어.
그거 뭘 어떻게 버티는 거야? 대체?
바닷가에 있는 저 밑에 저거?
어. 오, 바닥을 어떻게 버텨주는 거야? 대체?
저거 다 그거 했겠지.
그러니까 뭘 했냐고.
떠서 생겼냐?
뭐, 그러니까 어떻게 고정시켜? 바다는 밑에 없는데, 끝이 없는데.
공구리 쳤겠지.
바다에다가?
바다 아래까지. 어.
바다 아래?
어.
저 해저 밑에까지?
어. 어. 어, 쟤가 어떻게 떠댕기냐, 이렇게 둥둥둥둥.
아니, 뜨는 건 아닌데, 난 그거야.
어.
어떻게 고정을 시켰을까, 저거를. 콘크리트가 굳질 않을 텐데 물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굳어?
다른 걸 했겠지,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야, 자식이.
그랬으면 내가 건축학과 갔겠지.
<laughs> 맞췄으면 바로 머리 썼는데.
아니, 공구리 친 거 맞아. 아, 아쉽네.
원래 재밌었잖아.
아니, 내 집이 여기 있으면 좋겠다.
아, 별장 지어.
어. 이거 한번 해볼래?
얼마야, 이거? 한 게임당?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
응.
진짜 좋은 상품 들어있을 거야?
5,000원이네, 5,000원.
5,000원?
어.
근데 이럴 때는 한번 해봐야 돼. 한번 해보자. 야, 너 숫자 뭐 좋아하냐?
와, 이런 거 하면 좋겠다.
너 숫자 뭐 좋아해?
숫자?
어.
8.
아, 8 빼고 다 해야겠다, 그러면.
아, 2번, 2번.
어, 2번 괜찮다. 2번 하자.
응.
야, 근데
피규어 같은데, 느낌이?
너무 가벼운데?
피규어일 수도 있어.
피규어 비싼 거면 되게 좋은 거 아닌가? 아.
뭐냐? 오, 귀엽네?
근데 <laughs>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
<laughs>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아, 그럼 나도 한 번만 해야겠다.
<laughs> 귀엽네. 아, 그래. <laughs>
야, 과감하게 가자, 그냥.
2번?
바로 간다.
<laughs> 왜, 니거 좀 약간 좀 퉁 떨어졌어. 무거웠어. 무거웠어.
오! 오, 니거 무거워, 니거 훨씬 무거워.
그치, 무겁지? 그래, 나도 좀. 어, 무거워, 무거워. 아, 씨.
<laughs>
아, 무거워, 무거워. 아, 진짜 무거웠는데?
두근두근. 제발.
뭐야? 뭐야?
오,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신기해.
어, 귀여운데, 근데?
아, 귀엽네.
어, 무조건 민영이 좋아하겠다.
아, 근데 이거는, 아, 바꿀래?
이렇게. 안 돼, 이건 안 돼.
<laughs>
이거 귀엽네. 오, 알람시계.
아, 귀엽네.
약간 부럽냐?
어. 이제, 가자.
끝!
끝이네. 아, 언제 또 오냐, 이 여유. 아, 진짜 아쉬워, 지금은. 너무 아쉬워.
그지?
역 가서 국밥 딱 마무리하고 현생 복귀하자.
오케이.
<laughs> 가야지.
<laughs> 가야지. 자, 즐거웠어요.
<laughs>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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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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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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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Let's talk about your ex. Let's talk about your ex. Baby, I'm in 100%. We've been a year, but you struggle to keep pace. Done everything right. My heart is a mess. Now you need to talk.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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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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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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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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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Let's talk about your ex. Let's talk about your ex. Tell me, are you really over her? Or am I gonna be the very next? I can feel your heart race to her name. I can take a lie, but I can take the pain. Let's talk about your ex. Let's talk about your ex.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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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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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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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Tell me no lies, tell me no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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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Let's talk about your ex.